사주명리의 다리, 토의 본질. 진은 음력 삼에서 사월 봄의 중기에 위치하여 인과 묘의 왕성한 목기운을 흡수하고 다가올 진과 사의 화기운으로 변환시키는 발효의 토입니다. 이를 명리학에서는 장생지지의 목이 묘로 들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봅니다. 술은 음력 구, 시월 가을에 중기로서 신과 유의 강직한 금기운을 부드럽게 만들어 해와 자의 수기운으로 이어주는 정리의 토입니다. 금의 관대가 수의 생기로 향하는 길목입니다. 축은 음력 십이, 일월 겨울의 중기에서 자의 깊은 수기운을 발전시켜 다가올 인의 목기운으로 전환하는 재생의 토로 수가 인관의 자리에서 목의 장생으로 건너가는 생명의 다리입니다. 미는 음력 육에서 칠월 여름의 중기에서 오의 열렬한 화기운을 안정시켜 신과 유의 금기운으로 변환시키는 성숙의 토입니다. 화의 묘에서 금의 관대로 향하는 에너지의 통로입니다.